주말 사이 인천에서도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인천시는 이동 경로를 파악해 방역 활동을 벌이고 있는데요. 지역사회 감염을 막기 위해 대응 태세도 한층 강화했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통시장에서 방역 작업이 한창입니다. 상점 곳곳마다 사람 손이 닿는 곳에 빈틈없이 소독약을 뿌립니다. 차량까지 이용해 전통시장 일대를 소독합니다. 대구 신천지 집회에 참석했던 60대 여성 A씨가 지난 22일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긴급 방역 작업을 실시한 겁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다녀간 부평시장입니다. 평소 같으면 손님들로 북적이는 곳이지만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모든 상점들이 문을 닫고 휴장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상인회는 23일부터 25일까지 이틀 동안 임시 휴장에 들어갔고 인천시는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대대적인 방역 소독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은 직접 현장을 방문해 상인회와 간담회를 열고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상인들의 걱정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런 일은 처음이거든. 상상외로 누가 생각이나 했어 여기. 근데 이렇게 일이 있으니까 너도 나도 다 이제 걱정되고 힘들지.
확진자의 이동 경로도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인천시는 확진자 A씨가 부평5동 행정복지센터와 우리은행을 방문했던 사실을 추가로 확인하고 밀접 접촉자들을 자가격리 조치했습니다. 위기 경보가 심각 단계로 격상되면서 대응 태세도 강화했습니다.
지금부터 한 1, 2주가 최대의 골든타임이고 이것을 잘 해나가야 한다는 그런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지역사회 확산 방지를 위해서 이제는 그 심각 단계에 준하는 아주 강력한 그 조치들을 이제부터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천시는 재난안전대책본부를 8개 대응반에서 16개 대응반으로 확대하고 역학조사관을 13명에서 23명으로 늘렸습니다.
가장 시급하게 강력하게 조치해.
또 전담 공무원 1,400여 명을 확보해 신천지 시설 참석자들을 관리하는 한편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주민자치 프로그램과 각종 행사 교육 프로그램도 모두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정윤입니다.